당신은 애터미를 위해 태어난 사람. 안녕하십니까. 뉴 샤론로즈 마스터 차수영입니다. 이 자리에서는 많은 애터미 회원님들을 보며 저는 한때 저도 이 자리에 설 수 있을까라는 막연한 생각을 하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애터미에서는 막연한 상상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저는 죽기 전에 하고 싶은 것, 갖고 싶은 것, 먹고 싶은 것 다 한번 해보자. 그리고 마지막 날 정말 잘 살다 간다 라고 생각하는 삶을 살기 위해 끊임없이 도전하고 노력하였습니다. 그 결심으로 매년 새로운 것에 도전하고 노력한 결과 대학교 4학년 때 필리핀 세부에 가서 영어학원을 17년간 운영하였고 한국으로 돌아와 인테리어 회사에서 근무를 하고 연예인 광고에 마스크 총판을 하며 돈을 정말 많이 벌게 되었습니다. 그 후 50평 카페를 운영하며 정말 많은 사람들과 정말 많은 직업을 하면서 지내왔는데요. 자주 오시는 손님이 지금 저의 스폰서님이십니다. 저희 스폰서님은 저에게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해서 알려주셨고 2년여에 끊임없이 아무 조건 없이 이유 없이 저희 매장에 매출을 올려주시고 청소와 설거지를 해주시며 심지어 애터미 제품을 정말 끊임없이 가져다 주셨습니다. 그 진정성에 저는 아, 이번에는 내가 누군가의 성공을 위해 진심으로 돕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제가 자발적으로 언니, 제가 애터미 센터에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라고 하고 센터에 같이 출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센터에 가보니 언니를 키우겠다고 한 제 생각보다는 제 삶에 정말 많은 변화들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첫째, 약속을 가볍게 여겼던 저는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이 되었고요. 둘째, 건강기능식품과 거리가 멀었던 저는 애터미 제품으로 건강을 회복하고 심지어 차전자피와 유산균을 통해서 저의 삶은 확실히 달라졌습니다. 셋째, 몸과 마음의 지식을 쌓음으로써 앎의 즐거움은 더욱 커졌고요. 무엇보다 제가 가장 변화한 것은 세상은 갑과 을의 관계가 아니라 함께 돕는 공존의 구조라는 것을 애터미를 통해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샤론로즈에 도전한 이유는 굉장히 단순합니다. 절대 품질, 절대 가격에 이 좋은 제품을 많은 사람들에게 빠르게 알리고 싶었고 저희 파트너와 스폰서님과 함께 빠르게 우리 조직에 <laughs> 많은 수익을 안겨드리고 싶었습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이라는 것이 혼자 하면 외롭고 긴 시간이 되겠지만 함께하기에 저희는 정말 즐겁고 더 크게 나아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단언컨대 제가 여러 가지 일을 해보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본 결과 마지막 직업의 종착역은 애터미라고 생각합니다. 애터미 팀과 함께 나아간다면 같은 목표 아래 함께 감으로써 저는 그 시간이 제일 행복합니다. 돈이 많이 들지 않고 학벌과 편견이 없고 가게가 필요 없으며 광고비도 필요 없는 이 애터미야말로 이 시대의 최고의 직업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의 지금의 샤론로즈마스터 도전은 저 혼자만의 성공이 아니고 개인의 욕심이 아닙니다. 저는 반드시 저희 팀 파트너 스폰서님과 함께 끝까지 임페리얼이 갈 때까지 이 길을 멈추지 않겠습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애터미를 위해 태어난 사람입니다. 사랑합니다.